오늘은 크루즈 타고 이제 7일차입니다. 7일차 아침인데, 밖에 보니까 뭐 파도가 없는 건 아닌데, 그리고 날씨가 아직 좋지는 않은데 파도가 어제보다는 칼날 같은 파도가 많이 없어졌고 유순한 파도가 많이 있네요. 그래서 배 흔들림이 어제보다는 아주 작습니다. 자꾸 이게 배가 저쪽 그 아프리카 쪽으로 이동하고 있으니까 시간이 하나씩 줄어듭니다. 그래서 또 한 시간 앞으로 전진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한 시간을 날렸습니다. 한 시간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벌써 배를 타고 세 번째 시간 변경이 있어가지고 3시간을 날아갔습니다. 이 3시간을 누가 보상한단 말입니까? 정리 좀 했고, 정신도 좀 차렸고, 물도 한잔 했고, 밖에 한번 나가봐야죠. 이게 힘없는 사람은 죽습니다. 사고 나도. 이렇게 할머니 할배들은 안에 죽습니다. 이래 죽습니다. 물 뭐냐? 역시 파도가 없는 건 아니고, 야, 또 달리고 있습니다. 밖에 아직까지 비가 오고 있고, 내일도 또 날이 맑아진다 그러니까 또 안 맑아지네요. 맑아진다 그랬습니다, 선장님. 비도 오고 하니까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파도가 넘실넘실. 그런데 파도가 좀 유순해졌다 그럴까? 칼같이 막 치는 그런 건 없고 파도가 조금 유순해졌네요. 이게 배가 흔들흔들 하니까 진저일하고 그 다음에 생강, 즙, 그 다음에 이 뭐지? 그 그린 애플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린 애플 한 반 조각씩 먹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오늘도 출타합니다. 오늘 더 늦지감치 나왔네, 어제보다. 오늘 어디 갈까요? 갈 데가 없습니다. 일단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운동도 좀 해보고 뭐 그럴 예정입니다. 사원은 이쪽으로 모이라 뭐 이런 얘기인가요? 7.02 요런 거나 봐야려면 존 파이브라도 있고, 근데 여기는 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쪽에 우리 쪽에 화재가 나면 저쪽으로 전이가 안 되도록 문을 쾅 닫겠죠. 갈 데가 별로 없습니다. 오늘도 역시 커피숍으로 왔습니다. 커피숍 와서 이렇게 밖에 이렇게 파도 윈도우 옆에서 파도를 보면서 천천히 커피를 느긋하게 한잔 할 예정입니다. 쓰고 커피를 저렇게 오더를 합니다. 오더해서 갖다 주죠.
조금만 cucumber 샌드위치 하나 갖고 왔지요.
이것은 무슨 레몬 케이크 어쩌고 좀 멋있어서 나는 이걸 좋아합니다. 근데 제일 맛있는 건 여기인데, 이건 레몬 어쩌고 하는 케이크입니다. 이거 이렇게 먹으면 맛있습니다. 커피하고 딱 맞네. Fish는 amberjack. Amberjack은 아마 광어 종류, 돔 종류 같은데 느낌에 amberjack 먹겠습니다. 요 안에 앞에 있는 거는 어제하고 똑같습니다. 오늘 뭐 거의 다 가져갔네. 인기가 있다는 얘기죠.
Greek white bean. 스프를 먹어야 되겠어요. 오늘도 풀장은 오픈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펌프에 문제가 생겼나 봐요. 펌프인지 정수기인지.
오늘도 patio로 나왔습니다. 점심 먹기는 여기가 가장 적당한 것 같습니다. 사람도 좀 질질이고. 오케이. 예. 네가 그런 말하라고. <laughs> Greek white bean soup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밥이고, 그 다음에 야채 좀 가져왔고, 좀 있으면 오늘의 fish amberjack을 가져올 겁니다. Amberjack. 맛이 조금, 이게 무슨 맛이라 그럴까? 고등어 맛이 조금 나면서, 그, 뭐지? 뭐지? 우리 먹는, 해 먹는 건 뭐지? 그 뭐지? 참치 맛도 조금 나면서, 뭐 그러네요. 이 사람들, 우리나라 동대문에 아직 고기 굽는 걸 못 봤습니다. <laughs> 고기는 거기 잘 맞습니다. 부산 자갈치장, 뭐 이런 데 가서 먹어야 되죠. 이 사람들 그 연수 좀 보내야 됩니다. 내 거.
펌프에 문제가 있는지 정수기에 문제가 있는지 이틀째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멘트가 왔어요.
저리 가야 됩니다. 바람이 억수로 불 겁니다.
어디지? 여기는 테라스니까.
여기 다시 왔습니다.
며칠 전에 왔죠. 또 오고 있죠. 저기 있습니다. 공사를 지금 한 3일째 정도 하고 있습니다. 무슨 problem이 이렇게 큰 problem이 있을지. 미리미리 출발 전에 다 하면 좋은데 손님들 불편을 주네요. 여기 컴퓨터를 쓸 수 있는 룸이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는데 누가 로그인을 하면 되는지, 제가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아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아직 try 해보진 않았습니다. 컴퓨터가 있다, 뭐 그런 얘기죠. 그리고 뭐하러 갑니까?
Galley tour.
Galley tour는
그게 뭔지 잘 모르지만
아마 여기 kitchen 어디를 일부를 보여주고 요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될 봅니다. 그런 하는 투어가 있나 봅니다. 그 배에서는 어떻게 요리를 하는지 또 궁금하죠. 그러니까 한번 가봐야 됩니다. 저 앞에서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 오, 셰프가 딱 나와 있네요. 셰프 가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Already. The galley is located actually all the way behind there, behind that mirror that you see in the back there. As
이렇게 moving합니다.
is a quite important management meeting, which is actually a very important part of the day. Every morning at 7:45, I meet with my chef de cuisine.
보이죠? 파도. 아.
In the evening at 6 o'clock, this is a place also where I do the briefing for the restaurant team. Every 6 o'clock, we will bring one sample of each item on the menu, and then we help you them with the aware. What
키 큰 아저씨들 뒤따라오면서 찍어서
<laughs>
머리통만 보면 거의.
Thank you.
So we are on the first side of the galley. There's actually no like in and out.
패션.
On this side, people go in and go out, or out. On this, they come in. Where you work, you know you have in and out. You know the boxes. Oh, this is not for you know, I know the boxes of for East. All the way here. That's it. You can come here, and everybody stands in front of you. You're gonna be in my office, so you don't want to be there. So everybody stands here, comes here, and you cannot see me, which is a possibility. Voila. So we are in 1 minute number one.
지나가지요. 오늘 밤에 이런 메뉴, 이런 메뉴, 이런 메뉴, 온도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All this time we are preparing. Then I'm gonna remove the original ticket you order. That means we are preparing it because I have a box where I put my tickets. I'm not gonna hold it against you. I just put a mark next.
봐라, 여기 보면 이거 6일 전에 있던
That's right, that's right. Yellow there, yeah. Yellow there, yeah.
헤헤. <laughs>
Is your husband okay?
Yeah, he probably had to go to the restroom.
You make they are next one.
이런 걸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Come on up, come on up, because otherwise I will lose my voice. When I lose my voice, the cooks are happy because I cannot talk anymore.
아, you can picture. <laughs> 아, 끝이네. 끝. 끝. 저리도 갔어요. 한 바퀴 뺑 돌아. 아, 고디어 갔다 주방이었다. 이런 얘기죠.
You need something else? No. We need one non-alcoholic. One non.
이건 캐비아입니다.
Not when it comes to caviar, right?
캐비아가 어떤 건지 먹어보겠습니다. 캐비아. 이거 뭐 너무 캐비아 냄새 납니다.
Thank you very much.
궁금한 냄새가 나네, 캐비아. 방금 캐비아를 하나 먹었더니 아유, 덜 그려서 아메리카노 하나 시켰습니다. 먹고 있죠. 지금 또 똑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죠. 근데 매번 다릅니다. 이번에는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뭐야, 오는 사람이 틀리죠? <laughs> 오는 사람 틀리죠? 오늘 저녁 먹으러 덱 5 여기 스시바입니다. 밤에는 스시바가 되고 낮에는 칵테일도 하고 또 더 늦은 저녁에는 클럽도 되고 뭐 이런 장소입니다. 저녁을 먹고 또 좀 있으면 춤추러 내려옵니다. 사람들 춤추는 것도 좀 보고 그래 올라가겠습니다.
6시 반부터 여기서 트리오 음악을 들어가면서 이벤트가 있는데 우리는 이벤트 시작하기 전에 와글와글 시켰어요.
어느 와도 우리만 쳐다보고 있겠네. 그 뭔지 모르지만 놀이
여기 스시바에서 주는 모든 종류, 아, 장어는 안 시켰네. 장어 빼고 모든 종류를 다 시켰어요. 마키를 다 시켰어요.
내가 두 세트를 딱 세트, 두 접시를 딱 가져왔네요. 사시미죠. 사시미 많이 먹어야 됩니다. 맛있어요. 이 스시 셰프는 일본 사람은 아닌데 잘합니다. 꽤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이미 스시를 여러 종류 니기리하고 마키하고 해서 초토화를 시킨 다음에 음악을 즐기고 있어요. 알라딘이 지나가고요. 트리오 밴드입니다. 5층에 갔더니 아이스크림 카페가 문을 닫아가지고 특별히 부탁했어요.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초코 시럽. 꼴딱 다 먹어버렸어요. 순식간에. 그리고 이거는 민트티. 티백이면 충분하죠. 민트티도 부탁을 했습니다. 아하하하. I will be happy. 아까 green tea만 녹차 마셨던 잔에 그냥 그대로 민트티 가겠습니다.
밖에 갔다 오니까 또 이렇게 뭘 갖다 놨습니다. 내일 할 일. 내일은 여기 저 선장실, 그 조타실 뭐 이런 데를 구경하는 trip이 있습니다. 거기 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은 스파에서 장사를 해야 되니까 스파에 오라는 거고, 뭐 그런 거네요.
It's Easter Sunday tomorrow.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와. 우리는 지금 저 bath gown을 입고 있는 이유가 지금 8시인데 우리 스시 일찍 스시 먹고요. 보통 7시부터 그 레스토랑인데 우린 6시부터 스시를 먹었어요. 할 게 없어요. 갈 데도 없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레스토랑에 있는데 우린 갈 데도 없고 배도 부르고 할 것도 없고, 그래서 우리는 방에서 뒹굴뒹굴 뒹굴뒹굴 바다도 마침 얌전하고, 그래서 베란다 가서 구경이나 할까 이러고 있습니다. 똑같은 나도 bath 저 robe를 입고 베란다에서 울라 울라 할 참이에요.